아침 저녁 제법 쌀쌀해진 바람 속에서 십일월을 느껴봅니다. 해마다 입시철이 되면 매서운 한파가 시작되곤 했는데요. 이달 십사일에도 수능이 있습니다. 수고한 모든 고삼 수험생들 응원하는 마음을 담아 십일월에 함께하는 진해마을라디오 J-조아 진해조아, 저는 날씬한 디제이 조난영입니다. 네, 본방송은 우리 진해 지역의 역사, 그리고 진해의 추억들, 그리고 지금 현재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 모두의 이야기를 담는 방송인데요. 일 부에서는 진해의 이모저모를 나누는 이슈 토크, 이 부에서는 우리 지역의 다양한 소식들로 함께할 예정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에도 여전히 함께하는 진해마을라디오 J-조아 진해조아 시작하겠습니다. 네, 오늘 J-조아 진해조아 일 부에서는 우리 지역의 이슈 토크라는 제목으로 지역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저와 함께 이야기 나누실 분을 소개하겠습니다. 소개해 주세요.
안녕하세요. 진해마 안녕하세요. 네, 진해마을라디오 감성 발라더 이성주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잘 지내셨습니까?
네, 잘 지냈습니다.
요즘은 그 개국기념 방송도 있었고 너무 자주 만나는 것 같아요.
네,
우리 J-조아 진해조아는 한 달도 빼먹지 않고 성실함을 대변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또 우리가 또 그런 사람들 아니겠습니까?
맞습니다. 맞습니다. <laughs>
최근 그 진해에 시끌벅적했잖아요.
네, 맞아요.
축제도 많았고 뭐 상권활성화재단에서 군항 페스타, 그리고 진해역 광장 여기에서 가을 군항제 이런 것들도 있었고, 뭐 그전에는 수산물 축제뿐만 아니라 우리 진해 여기 그 가을 페스타 중에 가수 마야 그리고 딕펑스도 다녀갔다는 사실, 해군 군악대와 또 함께하는 거리 축제의 한마당으로 이 가을이 시월이 시끌벅적했습니다.
맞아요. 네. 네. 오, 오, <gasps> 음, 그럼요.
그리고 또 이 지난 주말이죠. 십일월 첫 주 주말에 토일에서 금토일 해가지고 맥주 축제도 또 하고 있거든요.
네. 음, 음.
지금 녹음일 당시 요 날까지.
네네네. 네.
어, 저녁은 좀 쌀쌀하지만 초저녁부터 그 화천동 일대에 식당처럼 테이블을 쫙 놓고 근처에서 이제 업장에서 쿠폰으로 구매한 음식을 가지고 마실 수도 있고 먹을 수도 있는 그런 한 뭐 태국 야시장을 방불케 하는 그런 소란스러운 밤을 우리 또 가을을 맞이했답니다.
네. 네. 음. 오. 네. 어. 너무 좋네요.
네, 그 밖에도 우리 십일월에 최근에 이제 시끌벅적한 축제는 조금 지나갔고 진해의 이야기를 어떤 걸 좀 나눠볼까 하다가 진해 시민들이 뉴스 매스컴을 통해서 최근에 알고 있기도 하지만 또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우리 진해 이야기 소식을 좀 준비해 보았습니다.
네. 네.
첫 번째 이슈 토크.
빠밤.
네, 바로 현대글로비스. 이 회사 들어보셨어요? 현대글로비스?
현대글로비스. 오, 네, 네, 네.
조금 생소하긴 하죠. 어, 현대글로비스가 진해의 대규모 물류센터를 건립한다는 소식입니다. 그럼 현대글로비스가 뭐냐?
오.
현대글로비스는 현대자동차 그룹 계열의 글로벌 종합 물류 유통기업입니다.
음.
현대 계열사인데 물류, 해운, 유통, 미래사업 이런 분야를 담당하고 있는 기업이거든요.
네.
뭐 잘 모르겠지만 일단 현대 계열사의 대기업이 진해에 투자해서 들어온다.
그렇죠.
이렇게 쉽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 오, 좋은데요.
특히 우리 부산 진해의 경제자유구역이죠. 웅동 배후단지 이 단계에 약 구만 오천 제곱미터 규모의 물류센터를 건설할 예정이고요.
음.
아마 이거 부산 진해 신항을 이제 타겟으로 해서 아마, 어, 물류센터가 건립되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투자 규모는 천팔백억 원.
<gasps>
그리고 이천이십육 년 상반기에 착공을 해서 이천이십칠 년 하반기 준공을 목표로 하고 있고요.
음.
최신 물류 설비를 갖춘 고부가가치 물류 허브, 바로 현대글로비스와 함께 진해에 또 입점한다는 소식 여러분들께 첫 번째 이슈 토크로 전해드립니다.
음.
이런 거 반가운 소식이죠.
반가, 반가운 내용이네요. 네.
그만큼 또 물류 업체들 지금 쿠팡, 아, 쿠땡이라고 해야 되나요?
어, 나, 네, 네.
물류센터도 있다 보니까 일자리 창출이 되게 좋아졌다.
있습니다. 네. 음.
그런 뭐 예전에 원룸들이 장사가 안 돼가지고 해군들이 많이 이전해서 비어 있었는데 원룸이 지금 없대요.
네. 음. 어.
일자리 때문에 이전에 오신 분들 때문에 아무튼 경제적 가치로는 효용이 있는 저희 진해이다.
<gasps> 음. 그렇습니다. 네.
네, 두 번째 이슈 톡 버범.
덕, 빠밤. <laughs>
<laughs> 역시 어, 언론에서 떠들고 있는 진해 소식을 한번 가져와 보았습니다.
네.
진해 화학부지 환경 논란 혹시 들어보셨나요? 지난 주중에 뉴스에서도 막 공중파에서도 떠들고 난리가 났었거든요.
네. 음.
성주 선생님도 저기 진해뿐이 아니어서 잘 모르시겠지만 장천에 보면 진해 화학 자리 안쪽에 보면 예전에 일, 사 비, 이, 사 비, 삼, 사 비라는 게 네 번째 비료 공장, 사 비.
네. 그렇죠. 네네. 네. 네. 네네.
우리나라 국내 네 번째 비료 공장이 진해화학이 우리 진해에 있었거든요.
오, 네네. 음.
그래서 오랜 세월 그곳에서 화학 비료가 생산 제조되었었거든요.
네.
그런데 사실 이제 거주지로 이렇게 아파트가 지어지려면 실제로 그 대지에 약품 처리를 해서 그 정화작용을 해야 되는 법규가 있다고 합니다.
네. 네. 어, 네네네.
일반 시민들도 잘 모르실 텐데요.
부영주택이 아파트를 지으려고 이제 그 땅을 샀거든요.
네.
그런데 한 거의 뭐 십 년이 다 돼갑니다. 거의 이십 년 다 돼가는 이 열 차례에 걸쳐서 정화 명령을 시행하지 않아가지고 경고를 아홉 번 차례로 먹었다고 해요.
음. 네. 아, 네네.
아직 그 주택으로 부적합하다.
음.
그런데 지난해에 법규가 규정이 되었습니다. 어, 땅의 불소 기준이 사백, 어, 킬로그램당 사백 밀리그램 이상이 넘으면 안 된다 했었는데 사백이 아니어도 팔백 정도도 가능하다라고 조금 완화 조치가 되었거든요.
네. 네. 음. 음.
그런데 창원시에서 그 완화 조치 규정을 통해서, 어, 허가를 해주려고 하다 보니까 기업 봐주기 행정이 아니냐 하며 시민 환경단체들이 지금 문제를 많이 제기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음. 네.
근데 이게 법규, 창원시에서는 이제 법규 위반이 아니다.
음.
법규가 규정되었기 때문에 개정된 법안을 적용하면 그게 가능하다.
음, 네.
그래서, 어, 이렇게 논쟁이 지금 뜨거운, 어, 감자가 되어 있습니다.
음. 어, 그렇군요.
그러나, 어, 저는 시민의 한 사람으로 제가 입주를 하든 누가 입주를 하든 우리가 정화된 땅에서 잘 지어져야 또 그 건물에 들어가서 사는 사람들이 건강하고 그게 또 건강보험과도 연결되고 국가하고도 연결되기 때문에 뭐 법적인 기준은 뭐 둘째 치더라도 사람이 살기에 적합한 환경이 되는 그런 진해가 되었으면 좋겠다.
음. 네. 아, 그럼요. 네. 맞습니다. 그렇죠. 네네네. 음.
이런 바람 한번 가져봅니다.
어, 너무 좋습니다.
네, 아이 키우는 입장에서 그런 생각 해보시잖아요.
어, 그럼요. 저 그 아이 키우는 입장으로서 건강한 곳에서 좀 키우길 바라는 마음은 다 똑같을 것 같아요.
요즘. 맞아요. 신축 아파트 그냥 들어가도 시멘트 이런 것 때문에 환경 호르몬 이런 게 때문에 아이들 아토피도 막 그래서 한 이, 삼 년 지나야 어, 훨씬 그런 게 공기가 좋다 이런 얘기 있더라고요.
네. 그렇죠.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네네.
아무튼 우리 진해의 건강한 부지로 탄생했으면 좋겠다는 바람 가져봅니다.
네, 맞습니다.
자, 세 번째 이슈로 넘어가 볼까요? 세 번째 이슈 토크 빠밤.
빠밤.
<laughs> 제가 혼자 팍 해가지고 박자를 못 맞추게 하려고 그랬는데 어호, 잘 맞추시네.
네, 네. <laughs> 감사합니다.
자, 드디어 이 뜨거운 감자로 화두가 되었던 진해 신항이냐 부산 신항이냐 뭐 그렇게 했던 신항이 이제 진해 경상남도 부산 항만공사와 협력해서 진해 신항 개발 및 운영을 강화하기로 했다는 결정입니다.
음, 네. 네. 음,
이제 본격화 작업이 들어간다는 얘기인데요.
음, 그렇죠.
특히 진해 신항은 이천이십구 년 일 단계 개장 예정을 갖고 있고요.
네.
이천사십 년까지 총 스물한 석 그 배를 어, 선착시킬 수 있는 규모의 어, 항만으로 확장할 계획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음, 네네.
벌써 어업인들하고 어업을 생계로 하시는 분들은 또 어렵잖아요. 그래서 보상 약정이 다 체결되었다고 하거든요.
그렇죠. 음,
그 정리 단계가 좀 오래 걸렸습니다.
네네네.
그래서 올해죠. 이천이십오 년 칠월부터 이제 다 약정, 보상 약정이 체결돼서 이제 앞으로 진해신항 개발이 본격화된다는 소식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네. 음. 네.
진해 분들이어도 뉴스를 많이 접하지 않거나 조금 어렵게 생각하시면 이해하시기 어려울 것 같아서 오늘 J-조아 진해조아에서 한번 다루어 보았는데 괜찮으셨어요?
아, 너무 괜찮죠.
네.
네.
그리고 네 번째 이슈 토크.
빠밤.
<laughs> 네.
아.
네, 너무 무거운 주제들로만 이렇게 가는 것 같아서 네 번째 이슈 토크는 지난 구월인가요? 우리가 디아크 마린이라고 view 좋은 그 레스토랑 겸 공간이 있다 소개해드리면서 사라졌다.
네네. 네. 음, 그쵸.
그런데 재오픈할 계획을 가지고 있다라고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네네. 네.
어, 드디어 디아크 마린이 디아크 라운지라는 이름으로 재개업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음.
석동 용호 빌딩 삼 층에 그 석동 그 공영 주차장 있죠. 빌딩 아래 블럭쯤에 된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이, 예, 네네네. 음.
거기 삼 층에 낮에는 커피와 여유를 즐길 수 있고요. 밤에는 음악과 술과 이 여유가 또 낭만이 흐르는 공간, 그랜드 피아노를 중심으로 약간 바 같기도 하고 진해에는 보기 힘든 분위기 있는 라운지.
음. 오, 좋은데요.
예, 그리고 가끔 콘서트도 진행되는 그런 공간이라 저도 음악을 하는 사람으로 되게 반가운 공간이 개소되었다는 생각입니다.
음. 네. 음, 네네.
지난 시월 삼십일일 금요일 저녁 오후부터 개업했다고 했, 하시네요.
음.
그래서 제 아는 지인이기도 하고 또 이런 view 맛집 파스타집에서 이제 공간과 음악이 흐르는 이곳 한번 가을 음악과 함께 커피 한 잔 즐겨보시면 어떨까 싶어서 소개시켜드렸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저희는 잠시 후에 이 부에, 어, 진해 십일월 소식 가지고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네.
채널 고정.
우리는 진해의 모든 것 좋아하네. 우리는 진해의 모든 것 사랑하네.
네, 저희는 이 부로 돌아왔습니다.
네.
채널 고정. 오늘 이 부에서 우리 진해마을라디오 제작진의 감성 발라드 이성주님께서 준비한 우리 동네 소식 한번 전해주시죠.
고정. 네. 네. 맞습니다. 네, 우리 동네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네.
자, 첫 번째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아라비안 나이트. 네, 이천이십오 라이브 가족 뮤지컬 알라딘이 진해로 찾아옵니다. 네, 십일월 팔일 하루만 열한 시, 두 시, 네 시에 진행한다고 하고요.
네네.
네, 전석 사만 원이지만 네이버 홈페이지에서 할인된 가격으로 저렴하게 관람 가능하다고 합니다.
네.
자, 그리고 또 라이브 가족 뮤지컬인데요. 어, 백설공주가 찾아옵니다. 진해아트홀 공연장에서 십일월 이십이일 토요일 하루만 진행하고요.
열한 시, 한 시 삼십 분, 세 시 삼십 분 세 번의 공연으로 진행한다고 합니다.
예, 알라딘, 뭐 백설공주 아이들이 뻔히 알지만 보면 좋아할 것 같아요.
네. 아, 그럼요. 너무 좋아하죠.
어른들이 보아도 좋을 것 같아요.
어, 그럼요. 저도 좋아해요.
아, 저도 공주라는 별명 갖고 있는데 가야 되나?
어, 가야죠. 같은 공주인데.
다음 소식 전해주시죠.
알겠습니다. <laughs> 네, 다음 소식입니다. 어, 이번에도 역시 같은 날이죠. 십일월 팔일 이천이십오 년 제이십일 회 창원 단풍거리 축전이 있습니다.
음.
창원 성산아트홀 성산 어울림 마당에서 진행하고요. 전석 무료입니다. 단풍거리 공연은 여-, 저녁 여섯 시 이십 분에서 여덟 시 이십 분까지 어울림 마당에서 진행하고요. 어, 전시는 중앙광장에서 오후 두 시부터 저녁 여덟 시까지 진행한다고 합니다. 어, 공연 행사도 있으니까 창원시 문화재단 홈페이지에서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 행사도 해마다 계속 올해 지속된 이십일 회가 되는 행사거든요.
네. 음, 네.
단풍나무 아래에서 낭만을 한번 즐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자, 계속해서 소개해 주세요.
자, 그리고, 아, 십일월 팔일 날 공연을 굉장히 많이 합니다. 어, 십일월 팔일 제십 회 지역교회연합 찬양, 찬양 대축제가 올해도 열립니다.
빠밤!
빠밤. <laughs> 네.
<laughs>
네. 십일월 팔일 오후 일곱 시에 진해 침례교회에서 진행한다고 합니다. 진해 침례교회, 해군 엔엠씨에프 중창단, 진해 구세군 교회 등 여덟 개의 팀이 참가를 한다고 합니다. 어, 저와, 저하고 조난영 디제이님은 매년 참가를 하는 것 같은데, 어, 다가올 때마다 항상 기대가 되고 설레, 설렙니다.
네, 지역과 함께한다는 의미에서 동참하는 의미에서 함께하고 있습니다.
네. 어, 그, 그럼요. 네.
어, 그때 멋진 활약을 기대할게요.
아, 제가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구경 많이 오세요.
많이 오십시오.
<laughs>
네. 자, 그리고 이공이오 모닝 콘서트 십일월 국내 최정상 크로스오버 그룹 코즈가 찾아옵니다. 이천 년에 팀을 결성하여 올해로 이십육 년째 롱런하고 있는 국내 최초의, 최초의, 어, 크로스오버 재즈 밴, 재즈 밴드입니다.
발음이 잘 안 되시네요.
아, 네, 재즈 밴드입니다.
아, <laughs>
네, 네. 성악과 밴드 사운드의 절묘한 만남 정말 기대되시죠? 자, 일일일일일일 십일월 십일일 열한 시.
음,
네, 균일석 이만 원에 여러분들의, 여러분, 네, 재즈 세계로 제가 초대하겠습니다.
재즈의 세계로 초대합니다.
네.
다음 소식 제가 한번 전해볼까요?
네.
창원 오페라단에서는 조르주 비제 서거 백오십 주년 그리고 모리스 라벨 탄생 백오십 주년을 맞아 프랑스 음악의 해를 어, 올해 이천이십오 년을 프랑스 음악의 해라고 하거든요.
네네. 음, 네네.
이에 걸맞는 오페라 카르멘 그리고 라벨의 연가곡으로 일, 이 부 기획한 음악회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음.
전석 이만 원이고요.
네.
학생 경로 장애는 그, 그리고 예술인들은 오십 퍼센트 할인이 있으니까요.
네. 음.
그 해설이 있는 재미있는 오페라와 함께 라벨의 음악, 프랑스 음악의 세계로 한번 빠져보시죠.
봉, 봉수?
먼저 <laughs> 십일월 이십이일 일일이이입니다.
봉수, 네. 아, 네.
오후 네 시 삼일오 아트센터 대극장이고요.
네. 네.
어, 예약 문의는 창원문화재단 홈페이지에 참고하시면 되고요.
네.
모르겠으면 저한테 연락주세요.
봉수.
bonjour.
네.
<laughs>
자, 마지막 소식입니다. 현재 마산 가고파 국화축제가 십일월 일일 날 시작을 했습니다. 네, 십일월 구일까지 총 구 일 동안 삼일오 해양누리공원 및 하포 수모, 수변공원의 일원에서 개최가 됩니다.
네네.
네, 많은 분들이 오셔서 예쁜 국화도 많이 보시고 밤바다를 수놓은, 어, 불꽃쇼, 드론 라이트쇼, 문화예술 공연, 군악대 퍼레이드 등 다채로운 즐길거리가 기다리고 있고요.
음.
네, 국화 체험활동도 운영한다고 합니다.
음.
그 창원 대표 음식거리인 마산어시장, 아구찜 거리와 장어구이 거리에서 함께 즐민, 즐긴다면 완벽한 오감만족 여행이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네, 지난 그 전야제 밤에 드론 쇼가 엄청 멋있게 펼쳐졌다고 가셨어요?
네. 어, 저, 저 봤어요. 네네네. 가진 않았는데 인터넷, 그러면요.
아, 영상이 많이 올라오더라고요.
예, 영상으로 많이 올라왔어요.
오, 벌써 우리 마산에도 드론 쇼를 한다.
네.
크, 여러분 국화가 지기 전에 한번 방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네.
그동안 그 많은 정보 모아오신다고 고생하셨네요.
아, 너무 많은데 참 많이 줄인다고 제가 <laughs> 좀
그죠? 다 소개해 주실 수가 없죠?
정말 많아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
함께 준비해 주신 이성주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J-조아 진해조아 일 부에서는 현대글로비스, 현대글로비스 물류센터 건립 소식, 그리고 진해화학부지 환경 논란, 그리고 진해신항 개발 본격화 소식과 함께 디아크라운지 개업 소식까지 전해드렸습니다. 그리고 J-조아 이 부에서는 이성주 디제이가 준비한 십일월의 다양한 지역 문화 소식으로 함께 했는데요. 오늘 마지막으로 감성발라더 이성주님의 윤도현 밴드 흰수염 고래 생생 라이브로 함께 하시면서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에 함께한 J-조아 진해조아 모두 마치려고 합니다. 여러분 행복한 가을밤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작은 연못에서 시작된 길, 바다로 바다 갈 수 있음 좋겠네. 어쩌면 그 험한 길에 지칠지 몰라. 걸어도 걸어도 더딘 발걸음에 너 가는 길이 너무 지치고 힘들 때 말을 해줘. 숨기지 마. 넌 혼자가 아니야. 우리도 언젠가 흰 수염고래처럼 헤엄쳐 두려움 없이 넓은 세상 살아갈 수 있길. 그런 사랑이길. 더 상처받지만 이제 울지만 웃어봐. 너 가는 길이 너무 지치고 힘들 때 말을 해줘. 숨기지 마. 넌 혼자가 아니야. 우리도 언젠가 흰 수염고래처럼 헤엄쳐 두려움 없이 넓은 세상 살아갈 수 있게 그런 사람이길. 말을 해줘. 숨기지 마. 넌 혼자가 아니야. 우리도 언젠가 흰 수염고래처럼 헤엄쳐 두려움 없이 넓은 세상 살아갈 수 있게 그런 사람이길. 그런 사람이길.